자, 앞판은 제가 일부 바느질을 해놨는데, 음, 앞 완성선, 완성선 부분은 자기들끼리 이렇게 합쳐지는 거죠. 그 다음 밑단, 밑단도 트임 부분까지 자기들끼리 이렇게 합쳐집니다. 그리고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만나는 모서리 지점은 조금 전 요 끈 끝에 한 것처럼 서로의 시접과 시접 안으로 해서 안으로 서로 집어넣어서 감침질을 끝내 놓습니다. 그리고 뒷중심, 얘는 앞판의 다른 중심과 함께 연결을 합니다. 카라의 뒷중심, 이렇게 카라가 눕혀져서 숄 카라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옆면은 <clears throat> 뒷판과 합쳐되겠죠. 옆선. 그런데 요면은 뜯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암홀 쪽에 연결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벌려놓고 암홀 쪽에서도 요만큼 벌려놓고 요만큼 벌려놓으십니다. 어깨 부위에서도 어깨에 암홀이 있죠. 앞판의 어깨는 원래 뜯지 않지만 연결 부위가 있기 때문에 얘도 오 센티미터가량 뜯어 놓으십니다. 이렇게 뜯어 놓으시고 암홀 쪽에서도 뜯어 놓으십니다. 앞판은 원래 안 뜯지만 <clears throat> 서로가 연결 교차되는 부위에는 뜯어 놓는다. 이렇게 뜯어 놓습니다. 뒷중심도 이렇게 뜯고 요 부분, 요 부분도 또, 어, 뒷목 중심과 만나죠. 그 부분도 뜯어 놓으십니다. 다른 재봉선과 서로 교차되는 지점은 무조건 뜯는다.
그래서 이 부분은 눕혀서 다려 놓으시고, 자, 그러면 두 쪽을 다 뜯느냐 아니고 한쪽만 뜯으십니다. 앞판의 뒷목에는 한쪽만 뜯고 한쪽은 교차되니까 이렇게 일부분만 뜯어 놓으십니다. 두 개를 이렇게 합칠 겁니다. 자, 여기도 어깨 부위, 암홀 어깨 부위 뜯었습니다. 암홀 부위 요만큼 뜯어놨죠? 여기서도 뜯어놨죠? 여기도 양쪽 끝에 뜯어놨습니다. 이 부분 한 번 더 살펴보시겠습니다. 한쪽으로 가고 앞 중심선을 시접을 눕혀줬습니다. 그럼 여기 시접 사이가 생기죠. 그 다음 안쪽 감을 이제 거꾸로 앞 중심을 먼저 꺾고 밑단에 그럼 시접이 남게 됩니다. 남는 시접을 접어서 먼저 작업해 놨던 겉감 쪽으로 밀어 넣어 주시면 시접 교차 부분이 두껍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부분 끈한 거와 동일한 방법입니다. 여기서도 앞쪽은 꺾어서 풀칠해서 이렇게 넘겨 놓으시고, 그 다음 여기도 꺾어서 두 개가 합쳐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다림질이 힘들다 싶으시면 재봉하실 때, 감침질 하실 때 꺾어가면서 해주셔도 되겠죠. 근데 먼저 이 선을 꺾으라는 이유는 꺾음으로 해서 전체 선이 바르게 되었는가 확인하기 위해서 먼저 꺾, 꼭 꺾으셔서 이 선들이 자연스럽게 내려가고 밑단도 자연스럽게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꼭 이 꺾감의 부분, 다대 심지를 붙이는 부분은 반드시 꺾어 놓으십니다. 안은 재봉하면서 이렇게 꺾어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먼저 일을 해 놓느냐 나중에 일을 많이 하느냐 그런 차이겠죠. 그 다음 주머니감, 주머니감 이렇게 해서 윗부분 마감을 해 놓고 시침 한 선은 떼십니다. 그 다음 이렇게 오버록을 하랬죠. 이렇게 해서 일 센티미터로 접어 놨습니다. 이제 재봉틀에서 넛지, 주머니의 넛지 표시한 곳과 얘를 맞추어서 재봉하실 겁니다. 만약 이렇게 체크 무늬가 아니다, 서로 맞출 수 있는 체크가 아니다 하실 경우에는 주머니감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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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 재봉 포인트가 생기겠죠. 표시해놓고 얘한테도 표시를 해 놓으십니다. 그래서 그만큼을 맞추어 나가셔야 되죠. 이렇게 맞추시겠습니다. 그럼 먼저 주머니를 다시겠습니다.